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벌써 한국하이쿠연맹의 하이쿠 목요 강좌가 칠 회째를 맞이하게 됩니다. 오늘 정말 더운 날씨인데도 이렇게 먼 곳에서 어, 또는 이제 부산에서 오신 분도 있고요. 또 멀리서 라키오 교수님 같은 경우에는 멀리서 오셨어요. 그래서 정말 반갑기도 하고요. 어, 개인적인 소개는 나중에 또 시간을 할애해서 같이 또 담론 나누기도 하고요. 어, 오늘은 짧게 제가 그 하이쿠 목요 강좌의 그 취지를 어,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우리 서 교수님 오랜만입니다. 잘 지내셨죠? 어, 우리 사무실은 그 오늘 자료 있잖아요. 예, 자료 좀. 예. <clears throat> 좋습니다. 아, 오늘의 주제는, 어, 작품은 역시 이제 올해까지는 마츠오 바쇼의 작품을 그 다룰 거고요. 아, 오늘의 그 소 주제는, 어, 시제입니다. 시제. Tense예요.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우리 동양적인 시제는 대체적으로, 어, 현재 시제와 과거 시제를 주문하는 주로 이 시제론이 많아요. 근데 현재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그 학교 문법에 나오는 시제는 그 삼시제론을 쓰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일반적으로 과거, 현재, 미래를 쓰고 있는데, 에, 그렇다고 하면 현재도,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시제라고 하는 tense하고요, 어, 또는 상이라고 하는 aspect라고 하는 그 개념 약간 혼동이 되는데, 우리가 시적인 개념에서는 우리가 tense를 중심으로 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미래가 아니라 우리가 현재라고 하는 이 시점에서 우리가 바쇼도 마찬가지고 한시도 마찬가지, 또 우리의 시조도 마찬가지, 이러한 현재를 어떻게 우리가 봐왔고 이러한 흔적을 남기려고 했는가라고 하는 그 일련의 경로를 추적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오늘은 이제 일 부에서는 마츠오 바쇼의 작품을 한번 다뤄보고요. 제이 부에서는 우리 김수성 박사님의 어, 하이쿠 연맹에 관한 대표적인 홈페이지라든가 이와 같은 어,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일 페이지 한번 볼까요? 일 페이지 보시면 마츠오 바쇼의 가장 여름을 나타내는 대표적인 하이쿠입니다. 아, 그래서 이 하이쿠에서 다룬 주요 소재는요, 오징어와 아, 그리고 어, 이거와는 전혀 관계가 없을 듯한 예, 두견새와의 조합을 통해서 어, 여름의 전경을 나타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에, 여러분 어떻습니까? 보통 우리가, 어, 시제라고 했을 때, 에, 특히 이제 우리가 시간을 나타낸다라고 하는 거는 대체적으로 우리가 시적인 서정이라는 말을 써요. 다시 말하면 서정거리라는 표현이 나타내고 있는데, 에, 다시 말하면 어떤, 어, lyric tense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어떤 시적인 시제가 되는 거죠. 평상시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우리가 화법이 아니라 시의 세계에서 어떻게 우리가 다뤄야 된다라고 하는 걸 고민하는, 어, 그와 같은 시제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어, 보통 일반적으로 혹, 어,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보통 그 시적인 시제에서는 대체적으로, 어, 공시성이라든가 또는, 어, 초시간성이라든가 또는 역사성 이와 같은 것을, 어, 언급하고 있습니다만은 여기서는 어떤 학문적인 개념을 그 제외하고요. 어, 본론적으로 마츠오 바쇼는 어떤 시간대를 중요했었고 과연 어떻게 이 시를 풀어나갔는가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제 두 번째 페이지에 또 이동해 가겠습니다. 자, 우선 이 시는, 어, 한국어로 이제 번역을 했을 때 다음과 같이 돼요. 이 페이지 하단에 보시면은, 어, 아주 그 직접적인 화법을 쓰고 있습니다. 어, 대체적으로 마츠오 바쇼가 쓰지 않는 시적인 화법인데요. 바로 오징어를 사라라고 하는, 오징어 사려라고 하는, 또는 우리 부산말로 해서 오징어 사소라고 하는 이런 어떤, 어, 아주, 어, 격한 목소리로, 격정적인 목소리로 이렇게 사람들에게 나타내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보통 이제 하이쿠는 아시다시피 오, 칠, 오로 이루어진 시형입니다. 이때 오라고 하는 거는 글자 수라고 말할 수도 있고요. 또 syllable이라고 해서 소리 글자, 소리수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어요. 참고로 우리나라 시조는 여러분 깜짝 퀴즈 몇 글자로 형성이 되어 있나요? 혹시 아시겠습니까? 옛날 고등학교 때 아마 공부를 하셨을 겁니다만은 시조. 수 교수님 어떻습니까? 시조하면 몇 글자로 이루어져 있을까요? 어떻게 삼, 사, 삼, 사. 한 번 더 따라하고 그죠? 제일 마지막에 클라이막스가 종장의 삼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탁 터드리고요. 오, 사, 삼으로 점점 사라져가는. 그래서 보통 이제 마흔다섯 자에서 조금 여유를 두고 마흔일곱 자 정도. 약간 증폭이 있어요. 그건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 시조의 조금 어떤 여유로운 이와 같은 어, 상을 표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본의 하이쿠는 대체적으로 좀 치밀합니다. 치밀함 속에서도 어, 오칠오라고 하는 이 그릇에 모든 우주를 담으려고 하거든요. 근데 일본의 하이쿠 문학은 아시다시피 철저히 서민의 문학이라고 하는데 특징이 있어요. 또 귀족의 문학은 아니었고요. 그리고 귀족의 문학이라고 하는 건 있어 보이잖아요. 귀족의 문학의 가장 대표적인 우리 동물 소재가 바로 두견새입니다. 바로 이 두견을 끌고 왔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첫 번째, 우리식으로 말하면 초장이죠. 제일 구, 초구에 바로 오징어라고 하는 이와 같은 우리 서민들이 많이 먹어야 되는, 먹었던 그런 음식을 제일 첫 번째로 우선순위로 드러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두견새의 어떤 모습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두견새의 어떤 청각적인 개념. 첫 번째도 청각이에요. 오징어 사려라고 하는 청각적인 어, 기법을 사용해서 세상 사람들에게 호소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오징어라고 하는 것을 어, 이러한 어, 물론 연체동물이라고 합니다만, 아, 여러분 우리 조선 후기의 가장 대표적인 어, 학자였고 실학, 실학자였고 특히 정조 때 가장 대표적인 천재였던 정약용 선생이 아마 기억이 나실 겁니다. 그 정약용 선생의 형에 해당하는 분이 바로 정약전이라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죠? 이 사람이 유배를 가서 만든 가장 대표적인 우리나라에서 아마 어, 수산물과 관련된 가장 대표적인 백과사전에 해당하는 그 텍스트가 바로 자산어보라고 하는 그 책입니다. 근데 자산이라고 하면은 보통 이제 이 자자가 어, 본래는 사실은 흑산도예요. 흑산도인데 아마 정약전 선생은 이 흑, 그물 흑자를 굉장히 꺼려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그 자의 흑이라고 하는 그 글자에 대체하는 금따라는 의미의 그물 현자와 대체할 수 있는 자자를 써서 자산어보라고 하는 이 책에서 바로 오징어를 언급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오징어에 대한 시선은 그렇게 곱지만은 않습니다. 한자로 나타내 오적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오적. 그 오적이 이제 발음이 이제 바뀌어서 오징어하고 이제 물론 어라고 하는 고교자 연결됩니다만은 아무래도 하늘을 나는, 즉 흑공개를 더드는 까마귀를 잡아먹는 자 또는 그러한 존재라고 해서 오적이라는 개념을 쓴 것 같아요. 물론 이제 한국민족문화백과사전에서 이제 인용을 한 부분이고요. 근데 오늘 본격적인 이 마츠오 바쇼의 하이쿠 작품에 있어서 사실은 현재라고 하는 이 시제에 주목을 했습니다. 아, 지금 제가 그 이 하이쿠를 아주 크게 지금 이 페이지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한 줄로 되어 있어야 됩니다만은 오늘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삼행으로 여러분들에게 세로로 이렇게 배치를 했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오적, 어, 오적이라고 하는 오적을 팔러 다니는 사람입니다. 다시 말해 오징어를 팔러 다니는, 아, 그 오늘과 같이 아주 뜨거운 여름날 오징어를 팔아야 돼요. 이걸 팔아야만이 먹고 살 수가 있거든요. 마치 우리 현진건 선생의 빈처라든가 또는 운수 좋은 날과 같은 우리 근대 소설에서도 많이 살펴볼 수 있습니다만은, 오징어는 서민의 삶을 가장 대변하는 가장 대표적인 소재이고, 근데 제일 왼쪽에 두견이라고 적지는 않고요, 두우라고 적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두견이라고 하는 것은 아마 가장 많이 특히 있어 보이는 또 소재로서 동양 삼국에서 가장 많이, 즉 적어도 귀족 이상의 어떤 교양에서는 반드시 다뤄야 될 그러한 소재가 바로 두견입니다. 그러나 이 두견이라고도 나타낼 수도 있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불려귀라든가 그 자체로 두견 라고도 쓸 수 있겠습니다만은, 대체적으로 우리 한국에서는 두견과 소쩍새를 혼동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부분의 경우 같은 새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시조에서는 그것을 같은 새로 인식을 해온 것 같습니다. 이운다는 일본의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그 두견과 소쩍을, 소쩍새는 다르다라고 하는 것은 아, 지금부터 얼마 되지 않습니다. 약 백 년 전이죠. 천구백삼십오 년에 조류학자들에 의해서 언급이 되어서 마침내 두견과 소쩍새는 전혀 다른 새다라고 하는 것이 아, 밝혀졌다라고 하는 정도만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이 시는 아, 마츠오 바쇼가 사십일 세부터 그가 죽은 해인 오십일 세 약 십여 년간에 언제쯤 쓰인 거는 몰라요. 그러나 단 이 십 년 내에 동안에 쓰여진 작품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마츠오 바쇼는 어, 평생을 두고 여행을 한 여행 작가가 아니라, 아, 약 십 년, 죽기 십 년 동안에 일본 전역을 돌아다녀요. 거기서 남긴 작품들이 여러분 잘 아는 노자라시 기코라든가 오쿠노 호소미치와 같은, 그와 같은 대표적인 작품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어, 그러한 여행 중에서 바로 이와 같은 자신의 이 작품, 물론 혹자에 따라서는 오늘날 동경이죠. 에도의 자기 집 근처에서, 어, 뜨거운 여름날 오징어 행상의 목소리를 듣고 두견과의 소리가, 어, 이것은, 어, 오징어 행상의 소리와 더불어서 두견의 소리가 같이 오버랩되면서 그 순간을 포착을 했다라고 보는 학설도 있는데, 여기서는 단순히 어떤, 어, 시간대별로 나타낸다라고 하는 현재가 아니라, 어, 오징어와 두견의 두 가지 상징을 통해서, 어, 그와 같이 반복되는 어떤 거리들, 단순한 어떤 풍경의 어떤 모습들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여름날 반복되는 어떤 형상들에 의해서 마츠오 바쇼가 주목한 것이 아닌가 봐요. 예컨대, 아, 똑같은 청각적 요소라고 하더라도 근거리에서 나타나는 소리가 있고요, 먼 거리에서 울려오는 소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예컨대 두견새의 소리는 굉장히 가까운 데서, 어, 다가옵니다. 이에 비해서 이 두견새의 소리를 극복하는 소리가 바로 생존하려고, 즉 아이를 위해서, 아내를 위해서 먹고 살려고 열심히 일하는 어떤 서민의 소리, 즉 오징어 사려라고 하는 이 소리가 오버랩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작품의, 어, 금, 어, 전체를 흐르는 하나의 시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삼 페이지 보실까요? 삼 페이지 보시면은, 어, 바로, 어, 에도시대, 즉 일본의 근세 에도시대 때의 오징어 행상의 모습을 그대로 그리고 있어요. 아주, 어, 그리운 모습입니다만은 화려하지도 않습니다. 그냥 어떻게 보면 전문적인 어떤 장사꾼도 아니고요. 그저 이 오징어를 몇 마리 팔아야 쌀로 바꾸어서 집에 가서 밥을 먹을 수 있는 정도의 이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이 시대에 마츠오 바쇼가, 어, 이 시를 적게 된 것은요, 일부는 지금까지 맛보지 못했던 평화시대를 맞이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 우리나라의 임진왜란과 정유재란이 언제 발생했나요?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천오백구십이 년에서 천오백구십팔 년까지 어, 연도로 다 약 칠 년 전쟁이라고 보는 학설도 있습니다. 자, 그러한 전쟁이 끝나고요. 어, 천육백삼 년 이후 일본의 새로운 정부가 형성이 되고, 그 이후에 일본은 전례 없던 평화시대를 맞이하게 되는데, 이때 평화시대를 맞이하게 되면은 전쟁의 역사에서, 어, 평화의 역사로 들어갈 때 가장 이익을 보는 집단과 그렇지 아니한 또는 역사적으로 사라져가는 어떤 집단이 보이기도 해요. 이때 마츠오 바쇼가 서민의 성장과 사무라이의 어떤 쇠퇴를 동시에 느끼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시에서, 하이쿠라고 하는 시에서 서민의 성장을 우선순위 드는 바로 오징어의 개념을 먼저 전면에 배치를 하고요. 사라져가는 두견, 즉 귀족의 개념일 수도 있고요. 지배자였던 사무라이의 어떤 개념을 두견이라고 하는 이와 같은 명사를 통해서 전체의 시상을 아주 균형 있게 잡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그림은, 어, 여러분 두견의 어떤 그림입니다. 그림, 이 새가 바로 두견새를, 어, 우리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원래 두견새 하면은, 어, 저승에서 온 메신저의 역할을 한다라고 해요. 다시 한번 죽은 자, 망자의 여-, 어, 이야기를 들려주는 또는 가지고 오는 메신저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한참 뜨겁게 일을 해야 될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망자의 이야기를 가지고 온다라고 하는 것은, 어, 사실상 살아가는 사람에 있어서는 이렇게 바람직하지 않는 존재일 수도 있었겠다라고 하는 거죠. 바로 이 시점을 바로 마츠오 바쇼가 포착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어, 과거의 영광보다는 현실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마츠오 바쇼는 한 번 더 현실에 대해서 소중했다라고 하는 점을 이 하이쿠를 통해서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다음 페이지 갈게요. 보통 우리가, 어, 촉나라, 중국의 촉이라고 하는 나라가 있어요. 그 많이 들어보셨습니까? 촉나라라고 한다면 아마 삼국지를 생각하실 겁니다. 삼국지의 유비를 생각하실 거예요. 근데 여기에 촉은 삼국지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관계가 없고요. 고대의 촉입니다.
어, 그래서, 어, 중국에는, 어, 한수를, 즉, 어, 황하를 중심으로 하는 그와 같은 문화권, 즉 북부 문화권이 있고요. 어, 장자강, 즉 양쯔강 이후, 이후에 남방 문화가 있거든요. 그 남방 문화, 오늘날 사천지방이에요. 그 스치완이라고 합니다만은 이 지역에 있었던 아주 꼴짝입니다. 이 꼴짝에 있었던 고대 국가의 이름이 바로 촉이라는 국가입니다. 그러면 중국 신화에서 가장 먼저, 어, 왕이 되었다라는 존재가 아마 삼황오제라는 표현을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그것은, 어, 중국 북부의 개념이고요. 중국 남부에 오면은 전혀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바로 이 촉을 세운 사람이 여러분 사 페이지에 보시면은 중국 신화에 보면은 잠총이라는 사람이 처음으로, 이 잠자가 누에 잠자거든요. 그러니까 누에와 관련된, 어, 산업을 처음으로 인간들에게 전했다. 그래서 왕으로 추대가 되었다라고, 어, 라는 신화가 전해지고 있어요. 이 대와 삼 대에 대한 백관과 어부에 대한 정확한 기록이 없고요. 제사 대에 해당하는 사람이 바로, 어, 이 사람 두우라는 사람입니다. 이 두우가 바로 두견이라는 이름으로 나중에 패러디가 되는데요. 이 사람이 이제 바로, 어, 천하의 백성들을 편하게 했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흥미로운 것이 바로 이 두우가, 두우와 별령이라고 하는 다섯 번째의 왕이 되는 사람과의 관계예요. 별령이라는 것은, 어, 자라의 영혼이라는 뜻이거든요. 자라는 물과 관련 있는 존재입니다. 본래 별령이라는 사람은 원래 죽었다가 환생한 사람이에요. 물을 다스리는 자와 같은 어떤 전설과 관련되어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어, 이 별령과의 관계에서, 어, 두우는 실수를 하고 맙니다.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실수를 만회하고자 산으로 숨어버려요. 숨어버리면서 어느새 자신이 바로 새로, 즉 두견새로 변해갔다라고 하는 전설의 주인공이 됩니다. 그래서 그가 우는 눈물은 피눈물이었고 항상, 어, 사람들을 생각하고 배려하는 그와 같은 존재로 이미지되어 바로 그 사람이 바로 두우이며, 그 두우를 후세 사람들은 망제, 이때 망은 망할 망자가 아니고요, 발할 망자라서 망제라고 씁니다. 보통 우리가 두견새 하면은 우리가 근대문학에 서정주 선생의 귀촉도라든가 이와 같은 데서 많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슬픔과 관련되어 있습니다만은 실제로는, 어, 본래의 어떤 슬픔이라는 개념보다는 세상을 걱정한다라고 하는 그 의미에서 다시 한번 재해석해야 될 존재이기도 합니다. 그다음에 우리나라 시조에서 하이쿠와 닮아 있는 점이 상당히 그 접점을 발견할 수 있는 것이 평시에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만은 대체적으로 평시조의 새로운 변주곡이라 할 수 있는 여러분 아마 어시조라든가 또는 산문의 형식까지 취한 사설시조에서 발견되는 것이 바로 오징어라는 소재입니다. 그 소재 중에서 하나 어, 선택을 한 것이 오징어에 대한 대표적인 어, 가치가 일단 겁이 많다라고 생각하죠. 놀리면 빨리 도망을 간다라고 해서 아마 어시조에서 오징어는 겁이 많은 존재로 이렇게 인식을 한 것 같아요. 어쨌든 어, 임진과 정유재란을 통해서 어, 양반의 무능함이 드러났고요. 양반의 어떤 교화적인 또는 교조적인 이와 같은 사대부 시조가 막을 내리고 이에 대해서 서민들의 시조가 다시 십칠, 팔 세기를 통해서 대거 어, 등장하게 됩니다. 이때 새로운 스타일을 기존의 어떤 우함에서 벗어나서 현실의, 현실적인 의미를 대거 어, 개입시키고자 했었던 그 시조가 바로 어시조 내지는 사설시조였다라고 하는 거죠. 그 사설시조 오늘날 어, 장형시조로 그 한말까지 연결이 되었고요. 현대시조에도, 현대시에도 여러분 많은 영향을 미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쨌든 세계관의 변화는 바로 이웃한 하이쿠가 서민적인 문학을 지향하듯이 우리 서민의 문학을 백 퍼센트 어떤 풍자와 은유와 이와 같은 것들을 현실 생활을 그대로 토로했었던 아주 친근한 문학 형태가 바로 사설시조의 형태가 다루었었던 그 주제가 바로 우리 서민의 문학이었다라고 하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이에 비해서 어, 오 페이지에 보시면 두견의 개념은 조금 다릅니다. 두견이는 전통적으로 어, 다시 말해 식자층이 바로 채택했었던 가장 대표적인 어, 시조, 어, 예컨대 시적 소재이기도 했었거든요. 그 가장 대표적으로 우리가 시조라고 하면은 어, 고려말 조선조에 가장 많은 어, 어떤 형성기였다라고 하는 건 잘 알려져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우탁 선생에 의해서 어, 시조가 본격적으로 형성되었다. 그러나 우탁 선생보다도 더더욱 조명을 받아야 될 대표적인 시인이 바로 이조년이라는 이 어떤 시인입니다. 아, 그래서 이조년, 이조년 선생은 특히 그의 작품 중에서 <clears throat> 어, 제일 종장의 다정도라고 하는 면을 따서 다정가라고 하는 면을 나타내고 있습니다만 여기에 두 가지 꽃이 나와요. 이화라고 하면 배꽃이거든요. 근데 중장에 보면은 일지춘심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때 일지춘심은 바로 매화를 나타냅니다. 매화는 봄을 상징하는 거거든요. 근데 일본의 경우는 두견이라고 하면 여름의 경물입니다만 전통적인 한시와 우리 시조에서는 봄의 경물로 채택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이화는 봄을 나타내는, 어, 예컨대 예견하는 꽃은 아닙니다. 봄을 예견하는 것은 반드시 매화이어야 하고요. 더더군다나 이존현 선생의 호가 바로, 어, 매화를 나타낸다. 즉 매화헌 내지는 매화당이다라고, 매운당이라고 하는 자신의 호를 나타내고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체 삼 장으로 나타내서 가장 깔끔한 형태에 나타나고 있습니다만은 이 번에 따라서, 여기 이 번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김선택의 청구영혼이라는 텍스트에 의하면은 일지춘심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또는 일편춘심이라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조각편자를 써가지고 약간 다른 경우도 없지는 않습니다. 전체적인 맥락은 다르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이존현 선생 역시 이러한 시조에서 단순히 어떤 풍경만을 나타내는 것은 아니고요. 우리가 한국의 시조는 비유에서 시작해서 비유로 끝난다라고 하는 그 정도로 비유가 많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시조는 직접적으로 어떤 개념을 나타낸다라고 하는 개념이 아니라 일본의 하이쿠 역시도 비유와 비유에서 그 시작과 끝을 나타낼 수 있거든요. 특히 일본은 순간을 포착한다라고 한다면 한국의 시조라는 개념은 시제라는 개념을 많이 개입을 시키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철저히 현재를 중심으로 해서 나타내고 있다라고 하는 게 하이쿠의 어떤 개념과 상당히 어떤 맞닿아 있는 부분이 아닌가라고도 봐요. 그럼 제일 마지막으로 제가 어, 여러분들이 소개하고 싶은 것이, 그렇다면 English 하이쿠에서는 어떻게 처리를 하는가라고 하죠. 마츠오 바쇼의 가장 대표적인 작품으로 알려지는 것이 구루이케야와 같은 이 작품입니다. 근데 이 작품을 영어로 번역을 했을 때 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렇게 돼 있죠. An old silent pond라고 했어요. 그 frog jumps into the pond라고 제일 마지막 그 splash라고 했어요. 그리고 silence again이라고. 아주 짧지만 여기서 일본의 하이쿠라는 그 syllable이 오칠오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보통 영어의 하이쿠는 삼행으로 연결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무조건 많은 글로 되어 있는데 실제는 그것이 아니라 모음을 어떻게 쓰는가에 포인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음을 자세히 살펴보면은 제가 글을 좀 크게 했거든요. 그때 an old 첫 번째 구에 보면은 A와 O와 I와 O가 그래서 다섯 글자가 돼요. 그 다음에는 물론 정성은 일곱 글자가 되거든요. O와 frog의 O가 되고요. jump의 U, into의 I와 T, O, 그 다음에 pond까지 해서 일곱 글자 됩니다. 세 번째 다시 O가 되는 여기는 약간 두 글자가 남는 어, 오, 칠, 칠의 형체를 나타내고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이렇게 어, 그것이 어, 전체적인 오, 칠, 오라고 하는 이 글을 형태를 어, 붕괴시키지 않으면서도 한국에 있어서의 또 마찬가지로 가능한 한 그, 그, 어, 형태에 준해서 그 시정을 담으려고 한다. 그러나 그 시정을 담으려고 함에 있어서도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시적 시제라고 하는 개념이죠.
바로 그러한 lyric tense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과거보다는 현재 시제에 주목했다라고 하는 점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면서 간략히 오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